언니는 난 저기서 엄마랑 이랬지. 그러면 할머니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 내가 반 나눠서 네 할머니를 드렸으면 여기 하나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
반은 할머니 드려요.
그렇지. 저봐 자도 알아.
근데 저쪽에서 일하고 있는데 혼자 요걸로 나중에 맛있다?
혼자 하나를 딱 이렇게 보다가 혹시 나 좀 줄라나 그러고 딱 쳐다보니까 벌써 다 드셨어.
완전 웃겨, 완전 웃겼어.
와, 그래서 오늘 웃은 거야.
맛있다. 엄마랑 이모랑 멘붕이었다?
다쿠아즈.
그래서 그냥 할 말을 잃었지 뭐, 뭐.
자, 다들 맹물로 입. 엄마, 아 먹은 줄 알았어, 엄마. 엄마 저녁이.
우리 맹물로 안 해도 돼.
아니야, 진짜야?
그럼 누구는 체리 먹고 누구는 주스 먹은 입인데 뭐. 뭐 네가 그렇게 맹물을 강조하냐?
다쿠아즈 먹방.
자,
김민서
이거 음미하면서 먹어야 돼, 이거는.
안 온대요.
민서야 너는 먹지 마. 우리끼리 먹을게. 앉아도 서운해하지 마. 치킨
이 아니고.
아니고
치킨만큼 맛있는
치킨보다 더 맛있는 이상한 다쿠아즈. 나는
is 프리네츠 후
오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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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가 아니라
This is this
Favorite.
Favorite.
Please it's.
favorite
Favorite.
my favorite
할머니 단어는 이거야.
food is 다쿠아즈
food is chicken.
다쿠아즈.
나, 나
앉아.
거시기.
이걸 다쿠아즈라고 안 하고 뭐라 그랬지 아까?
인절미 다쿠아즈야 이것도?
아,
아쿠아즈
아쿠아즈 아쿠아 아쿠아리움.
아쿠아즈. 아쿠아리움이야? 자.
인절미 다쿠아즈?
콩고물 다쿠아즈.
자 어머니의 성공을 위하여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음.
아멘.
아멘 잘 먹겠습니다.
왜? 뭐야?
어머
수고에 감사드리며 맛평가에 들어갔습니다. 아주 냉철한 평가를 하겠습니다.
자, 민서 먹어?
아셨죠? 떨지
평가단
아가 민서 먹을 거야?
떨지 마세요. 우리 아니
엄마 하나 다 먹을 거야? 반
아 이거 뭐
우리 반씩 먹자 우리.
잘라줘?
이거 어떻게 12줄을 써?
하나 더 잘라 하나 더 잘라
민서야, 어, 어,
다섯 줄이야.
다섯 명이라
물어보잖아.
또 이것도 썼잖아.
물어보지 말고 잘라놔.
이거를 이렇게 잘라야 아직 굳질 않아서.
그건 이거고 이
아 그래?
할 수 있어.
15줄이 뭐야 이거 못해.
이렇게 하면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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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단이 그렇게 여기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 아가.
네.
그래, 아, 아가리.
어, 옆면도
음.
베이비
색깔이 더 진하다.
아니 이거 다섯 줄만 할래. 너무 길어
그럼 이게
왜?
이거.
더 높지?
녹차 같아요.
엄청 길잖아 여기 다 꽉 차야 되는데
녹차 그 색깔이야 이게.
봐봐, 그냥 이런 식으로.
하라고. 이거
1g을 더 넣고
이런
띄어쓰기 해도 안 된다고.
어, 안에다가
여기 여기 아니 여기 빵에는
할 수 있다고 봐봐.
못한다고
1g을 더
아니, 썼대.
못한다고. 아 그런 식으로
첨가했고
아,
음.
그러니까 이렇게 띄어쓰기 하는 식으로
하라는 대로 그냥
여기 여기
하는
하라고.
이게 버
거잖아.
허 누가 누나한테
이게 아이보리색 버터크림이었어 이게
하라고 그냥 봐봐.
뭘 봐.
음.
이게 원래는 근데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응, 응.
음.
열
2g 더
그러면
줄이잖아.
첨가했어.
여기서 다섯 줄만 더
확실히 더 나네.
그렇지.
쓰면 되는 거야.
확 날 것 같아.
자,
그걸 왜 묻지?
그러면 돼서 뭘 써?
얘들아, 먹자.
얘들아, 시식 타임.
잘 먹겠습니다.
아주 냉철한
자,
야 하라면 하나는 거야.
평가하자.
이렇게 돼야 돼.
그럼 너도 희연님한테 숙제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걸 어떻게 해요?
어머, 어머!
이렇게 해.
이거 처음에 먹을 때는 한쪽만 먹으면 안
나 하지 마.
어머나,
하지 마.
되고, 자, 이렇게 드셔줘.
어머나.
이렇게 해서 이게 필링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게, 이렇게.
나 이거 체크 안 해줄 거야. 체크 안 해줄 거야.
얘들아, 얘들아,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어, 내가
한쪽으로.
엄마, 엄마, 어,
이거 하라고 해서 하는데 김민서가 안 해.
그거 너
안
엄마 누나 이거
있잖아.
한데 너무 많다고.
15년 너무 길어. 이거 어떻게 다 써?
뭘로?
야, 야, 그 고물 떨어져, 민서야.
공부야. 야, 너 하나 다 먹을 수 있어? 반 자른 거 있는데, 자.
아 그런 거야?
응, 그러니까.
그냥 먹어. 근데 쑥 고물 풀린다는 거.
돼지.
<gasps> 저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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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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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떨어지고 있습니다. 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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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도 반 개 먹을 걸. 어.
아까 왜 엄마 말을 안 듣고. 응. 근데 반개 먹어도 떨어지겠다.
음,
음.
쑥 모르겠는데? <laughs> 쑥향 나? 빵에서 약간 쑥맛이 나. 뒤끝은.
응. 녹차 좋지.
왜? 쑥이 이렇게 많이 안 났는데?
나, 쑥향 나.
언제나.
먹고서 코로 할 때 쑥향이 나는데
더 찌르면 안 될 것 같아.
콩고물이 너무 진해서 이렇게 많이 묻히면 안 돼요.
응, 응.
콩고물이 진해가지고 고물맛에 묻혀서 묻혀서
엄마 너무 달아. 엄마 안 달았으면 좋겠어.
음, 너무 달대.
딴 것도 달아.
이게 훨씬 달아.
어, 이게 저기 어린애가 달다고 하면 진짜 다른 거야. 애들 요새 단맛 좋아하는데.
콩고물의 단맛이야.
콩고물이 더 맛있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콩고물을 너무 무- 많이 묻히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이 콩고물에 묻혀갖고 쑥향이 나기는 나.
응.
파묻히지.
음.
파묻혀.
여기 안에 이 빵 안에 설탕을 아예 넣지 마.
이렇게
아.
코로 숨을 쉬면은 쑥향이 확 나, 나기는. 근데 콩고물이 너무 많아.
사랑해요.
아, 하지 말라고. 너 안 봐줄 거야. 너 게임이나 해라.
게임 안 해.
민서야, 누나를 그렇게 심하게 괴롭히면 안 돼. 사나이가 돼가지고.
이제 요만큼 냉면 내일 다시 먹어보자, 이거는.
콩고물을 좀 털어봐. 너무 많이 묻히지 말고.
근데 맛있긴 한데.
응.
어 뭐야 이거? 잠깐 갈색 머릿결 있는데?
맛있긴 한데,
응. 어제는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나는.
음, 음.
쑥가루 넣는데도.
많이 안 나, 쑥향이. 근데 어제보다는 나.
근데 맛있긴 한데.
근데 고무를 이걸로 가만있어 봐.
맛있어.
더 먹어보려고?
이거 한 개만 뺄게 이거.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니,
내일 먹어야 돼.
갈색이 있어.
응.
아니, 이렇게 범벅을 하지 말고, 이렇게 범벅을 하지 말고
정확하게 이거 맞아.
살짝 묻혀 그냥.
살짝 묻혀봐봐.
음.
엄마, 엄마 이거 봐봐. 엄마 누나 머리에서 이런 거 발견했어.
그러니까 좀 털어.
봐봐.
콩가루에 파묻혀가지고
엄마 이거 봐봐. 반짝여.
그러니까
쑥향이 하나도 안 나지?
야, 뭐야?
안 나지?
응.
이렇게
참.
너 봐봐.
하면서 코로 이렇게 내 뱉으면
반짝이지. 누나
근데
쑥향이 나.
머리카락이야.
또 머리카락 반짝거려.
음, 지금 끝맛이 나긴 하는데 쑥향을 너무 많이 넣으면 써서 먹기가 불편하지 않을까?
아, 하지 마.
아니, 콩고물을,
아니 그러면 이게
음,
머리카락 한 개만
이게
콩고물도 털고 하는데,
아, 싫어.
달아서
콩고물을 살짝만,
싫다고.
아 끝으로 한번 사용해봐.
쓰다는 맛은 없고. 얘들아! 가만히 있어봐. 어른들 말씀하시는데.
이거 들고, 들고 있어.
아, 이거 머리를 뽑아요.
쑥향이 저기 뭐야 이게 다르니까 쓰다는 맛은 안 느껴.
우리 사랑해요.
근데 콩고물에 묻혀가지고
음,
응,
쑥향이 안 날 뿐이지 쓴 맛은 없어 하나도.
우리 사랑해요. 우리 사랑해요.
달어.
그러니까 다르니까 쓰지는 않다고.
응,
털었어.
근데 어제보다 쑥향이 확실히 있어.
응, 응.
그지? 이게 쑥을 많이 넣으면은 쓰다고 얘기는 하더라고. 이게 이거 많이 넣으면. 그래서 함부로 내가 못 넣어.
그러니까 요 정도로 하는데 고물을 좀 덜 했어.
음, 음, 고물을 털고.
어. 고물을 좀 덜 해, 덜 해봐.
이거 더 먹으라고 할 수가 없대. 정말 지금 많이 먹은, 진하게 먹은 상태라 안 돼.
그러니까. 음. 어, 그렇게 탁탁 털어봐.
그래서 내일 다시 한번 먹어보자.
고물을, 고물을 많이 털어봐.
지금 이어서 먹기에는
살짝, 살짝 묻힌 동 만동. 그렇게 아, 어저께도 그렇게 많이 안 해도 고물은 맛있었거든?
희서야, 그만 쳐. 희서야? 하지 마, 9시 넘었어.
그 옆에 소, 소리 저- 줄이게 이렇게 누르는 거 있지 않냐?
없어.
발 누르면 저음 상태로.
요. 없어요. 없어요.
맨 가에 거 그거 아니냐?
없어.
가운, 가, 아, 그거는 늘어지는 거고.
음,
그거 봐, 그거 있지?
음.
그래, 있다니까? 어우, 안 보네? 안 보고도?
그거 누르고 하는 거야?
어. 소리가 있다니까? 몰랐어?
아닌데 저렇게 작은지 몰랐어. 저렇게까지 작은지 몰랐어.
외웠어.